서버캠도 안 깨져 있네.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Op four, last stop standing.
아니 근데 이거 러시 개잘 먹히면 지하. 지하는 먹힐 수밖에 없어.
그러면 trap 세 명, 차고 한 명, 서버 한 명.
드론 꼬막 드론 넣어보세요.
엘베 trap 하나.
차고에다가 철조망 오, 오제이카다.
어, 어디에요?
차고에다?
차고 차고 그냥 어그로만 끌어보세요. 어그로 끌고 trap 들어오면 그때 진입해보세요.
아니야, 어그로 끌 필요도 없을 것 같은데 차고 그냥
서버는
트랩, 아, 트랩 안 막는데,
trap! 어 이거 그냥 trap 넷에 저희 가자. Trap 넷에 서버 하나.
서버 가.
Insertion in ten seconds.
어, 애쉬만 서버 가고 나머지 다 trap 가자. Trap 가, 다 trap 가. 애쉬 빼고.
로비 spawn kill 없고.
Your mission is to locate and defuse a bomb.
진짜 달려 달려.
전차 들고 달려.
엘베 쪽 내가 시야 확인해놨음. 드론 놔뒀음. 드론 구멍. 로비 없음?
내가 cam 그려볼게.
어, 천천히 들어가야 돼. 아, 여기 로비 있다. 엘베 쪽, 엘베 쪽.
레벨 쪽에 얘 뭐 많이 맞았다.
이 층 굴려봐.
이거 너무 뻔한데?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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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서버, 서버, 서버로, 서버, 서버. 서버 먹어, 서버 먹어, 서버 먹어.
서버 있어, 서버 있어. 서버 있어. 서버 계단 있는데?
나 올리
이거 나 그냥 일단 대기 장소 다 열게요.
서버 계단 있다. 계단 쪽에
전화
중계 아래쪽, 중계 일 점 오.
서버 들켰어.
중계 일 점 오 그대로.
나 빠져났어.
일 점 오면 위임 미침?
아, 들어, 들어가. 캠 먹었는데, 캠 먹었는데, 캠 먹었는데?
아래쪽, 아래쪽, 아래쪽.
들어가봐, 들어가봐. 아, 서버, 서버 샌다, 서버 샌다.
못 땄어.
서버 그냥, 서버 그냥. 잡은 거야?
발키리야. 아니 아니 발키리.
아래쪽 그대로.
나 이거 뒤에 낙하함.
You have located a bomb.
아.
이거 에모님 디퓨저 좀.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서버 뒤에 없다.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이거 이거 캠 캠 캠 깨줘. 일단 캠 깨줘. 마이캠 깨줘. 마이캠 깨줘. 마이캠 깰게요. 들리면.
이거 나, 나, 나 로밍은 본다, 로밍 본다.
이거 대기장소 trap, 어,
나 뒤에 핫브레칭 나 내려간다. 뒤에 금고.
전화 걸었었어.
설해볼게요.
그래봐.
아,
나 로밍 봐.
아, 차고에서 차고에서.
둘컷.
슈퍼 컷, 슈퍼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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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퍼 컷.
차고 하나.
뒤에 오는 거 조심, 뒤에 오는 거.
아, 내가, 내가 보고 있어, 내가 보고 있어. 뒤에 오는 거 내가 보고 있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Defuser is online and active.
엘베 하나, 엘베 하나.
아, 앞만 봐, 앞만, 앞만, 앞만 봐, 앞만 봐, 앞만 봐. 뒤에 오는 거 내가 볼게.
아, 씨, 씨발 각이래.
발캠 있는 거 아니야? 동굴 가 숨지 그냥 도깨비?
그냥 peeking하지 마, peeking하지 마.
아, 그냥 안 하고 있다가.
이거 어디 설 알 수 있어. peeking하지 마, peeking하지 마. 뒤에 볼 사람 보고 함 틀리면 peeking해.
아,
설 볼 수 있어 지금도.
사이트 드론 있음. <clears throat>
넘어왔고 하나.
사이트 둘.
아, 맞다. 형 드론 빼셈. 내가 봄.
셋 다 정면 같은데?
셋 다 정면, 셋 다 정면, 셋 다 사이트.
핑 찍어줘, 핑 찍어줘.
이거 커버 쳐준다, 커버 쳐준다. 설. 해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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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체.
해체한다, 해체한다.
해체, 해체. Nice, nice.
Operator remaining.
Nice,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저 새끼 바로 동굴로 들어오네.
개웃기네 게임.
정신 못 차리죠?
아, 게임 좋았어. <laughs>
대가리 꺾인 거 보소.
얘거는 왜 이래.
뭐야? <laughs> 아, 차고 달래요, 차고.
아, 역대급이다 이거.
<laughs> 차고 달릴까? <laughs> 차고 달리지.
이번에 했던 거.
<laughs>
근데 그거 차고 달리는 거 카피타워 이용하면은 진짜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데. 내가 연막을 사이트 지를 수 있게끔 뭔 말인지 암? 그 복도에다가 하나 깔고 그 앞에다가 또 하나 깔면 연막 속으로 그냥 어 연막 속으로 그냥
탈의실 들어가라고요? 아, 탈의실 들어가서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달려서 들어가.
아,
그러면은 사이트 사이트를 먹고 빨복에서 오는 거, 그 다음에 엘베 쪽 창문 보면 gunfight만 이기면 돼.
폰.
유리한 포지션에서 gunfight 할 수 있어.
나는 한 템포 늦게 째야지른다. 그러면
발길이 있다.
여러분, 님들
차고 브리핑 되면.
서버를 질러도 돼요.
차고,
한 템포 늦게.
네, 한 템포 늦게 지름.
어.
당할 수밖에 없다. 얘들, 얘들 분명히 로밍이네, 진짜.
Five seconds.
내가 그 차 앞에,
어, 로비 스피킬, 로비 스피킬, 로비 스피킬, 로비 스킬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Locate and defuse a
개피, 개피, 개피. 아, 못 잡았다.
달려!
달려, 달려, 달려.
지하 캠 돌림. 차고 캠 돌림.
달려, 달려. 자, 그냥 굴려줘, 굴려줘.
차고 일단 비었음. 차고 비었음.
쭉쭉 들어가, 쭉쭉 들어가. 디퓨저 나, 아, 아니다.
나,
들고 들어가라, 그냥. 쭉쭉 들어가.
차고 안 봄.
나 울린다?
하나 더.
보는 거 조심.
바로 앞에 본 거 같은데?
드론 먹혔다.
Nice, nice.
Nice nice.
하나 더 있는데?
Nice.
Droning 안 돼요 이제.
둘짤, 둘짤!
한다, 한다.
bomb.
Cool 돌으면 바로 쓸게요.
한 번 더 올린다. 달려, 달려, 달려.
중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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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계 봐, 중계, 중계 봐.
중계, 중계 있다, 중계 있다. 불, 불지대 있어서 못 들어와.
서버 계단, 서버 계단.
불지대 있어서 못 들어와.
서버 계단, 서버 계단.
Defuser.
음, 뭐다.
엘베캠 살아있음, 아직.
Op four last operator
Nice.
서버, 서버, 서버.
standing.
이거는 이길 수밖에 없다. 차고로 씨. 어이 그 피. 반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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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피.
뇌절 온.
어,
어 이게.
Op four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인도네시아.
존나 웃김.
To engage.
아이 좆됐다.
라이언 컷.
Leave now.
오케이, 사 대 사. 나 오셨어, 오셨어, 딱 오셨어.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오케이, 오대사.
하나 컷.
오케이.
좋아요.
몰라, 뭐 잡은지 몰라.
잘해요.
아니요, 저희
보상.
오케이.
바지락 가졌어요.
백골디.
로비인인데?
나이스 보상 달달.
컷.
일로 일로. 또 보상 또 보상.
오케이.
뭐야?
야 뭐야? 어? 님? 어, 나 죽여주려고 그랬는데. <laughs> 저기요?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와, 옷, 오뚜기도 아니고 모자만 있는데 모자만?
Ten seconds to insertion.
실각이야. 몸 자체가 실각이야.
Five seconds.
이 새끼.
Bomb locations are secure. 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Nice! 됐다. 고요하게. 정문 하나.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Loading new mag.
Friendlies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laughs> 아 진짜 개웃기네. <laughs> 그니까 밴을 좀 빨리 때리지. <laughs>
You must locate and defuse a bomb.
미안해, 널 버려서. 친구야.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Down to one friendly.
뭐야, 이 새끼들 이번엔 안 가져가. 잠깐만, 이거 얘는 핵 아니거든. 와, 머리 X네. 엘라가 대기 타고 있네. 와, 뒤에서. 이 새끼 사다리 올라오나? 사다리 올라오네, 미친. 오, 보이겠다. 절대 안 쏴. 아예 올라올 때까지 절대 안 쏠 거야. 총알 안 뺄 거야. 총알 안 빼. 응, 안 빼, 총알. 올라오는 모션 보일 때까지 안 뺄 거야, 총알. 이거 안 맞는데, 총알이? <laughs> 시간 살짝 나가서. 걸리면 걸렸네?
Fifteen seconds left. One op four remaining. Five seconds left.